다나와 함께합니다. 시월 다나와 표준 노트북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돌아온 김라이 군과 <laughs> 종잡을 수가 없는 외모에, 네, 저는 빗돌 하광석이고요. 오늘도 우리 어, 고생하시는 도무훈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아유.
또 터보 생각나요?
아, 그 전에.
덜렁덜렁?
네, 아, 덜렁.
아, <laughs> 진짜 그만해요.
아, 덜렁덜렁, 왜 이렇게 덜렁덜렁? 손가락이 덜렁덜렁.
아, 나 진짜 잠 못 잤어요, 진짜.
<laughs> 알겠습니다. 자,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오늘 다나와에서 준비한 또 푸짐한 이벤트 경품들과 함께 여러분께 시월 다나와 표준 노트북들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또 어떤 그 제품별로 특징이 있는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시간 저희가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시월 다나와 표준 노트북 이번에는 게이밍 그리고 고사양 제품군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제품, 바로 제 앞에 있는 에이수스의 지엘 오오이 브이더블유 씨엔 일삼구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은 인텔 육 세대 스카이레이크 아이 세븐 육천칠백 에이치큐 쿼드코어죠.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오,
자, 이 노트북에서 와서 이제 드디어 게이밍 노트북이잖아요.
그렇죠.
이제 팔 기가 램이 장착됐습니다.
게이밍이니까 필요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엑스 구백육십 엠 그래픽이 탑재가 되어 있으며 엠 투 백이십팔 기가 에스에스디하고 일 테라 하드.
음, 일 테라 하드가 따로 또 기본.
그렇죠.
자, 요건데 일단은 제가 뚜껑을 닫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본네트도 열려요?
본네트요?
이거.
본네트요?
차인가요? 아, 여기가 이렇게 따로 열리냐고요?
네.
그걸 열어서 어디다 쓰게요?
그럼 뭐 선 정리한다든지.
거기 선을 왜 정리해요?
선이 여기 왜 있어요?
아, 그래요?
자, 뒤쪽 굉장히 멋있죠? 블랙에 실버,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걸 열게 되면은 짜자자 요런 느낌. 무게가 확실히 있습니다. 이거는 게이밍용 고사양 노트북이기 때문에. 근데 뭔가 키보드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워낙 블랙 컬러다 보니까는 또 키감 보세요.
네.
이건 무슨 축입니까?
네? 아, 얘는 그냥 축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블랙 컬러의 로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뒷면의 로고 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알루미늄 상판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어? 가격도 한번 저희가 확인을 안 해볼래야 안 해볼 수가 없, 없겠죠? 어?
일단은 운영체제 미포함으로 최저가 기준 백이십사만 구천 원이네요.
데스크탑 대용 게이밍 고사양 노트북인데 백이십사만 구천 원이 현재 다나와에서 최저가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상세한 스펙은 여러분 보시는 화면, 네, 이쪽에 주르르르르 이렇게 나와 있죠.
무게가 좀 있으니까 집에 강도 들어왔을 때 한 대 후려쳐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음, 풀스윙으로 한번 여러분께서 때리실 수도 있고요.
그렇죠. 튼튼하게 생겼네요.
네, 에이수스의 게이밍 노트북, 실제로 게임을 여러분께서 이걸 즐기실 수도 있는 그런 제품, 그런 스펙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어떠세요? 노트북으로 게임하는 거 라이씨는 어떠세요?
좋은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옛날에 병원 입원했을 때 노트북 대여를 했는데 아, 아쉽더라고요.
어.
롤을 못하니까.
아, 그 사양 자체를 좀 낮은 걸로 하셨군요.
너무 아파요. 네, 몸이 너무 아픈데 롤을 해야 풀릴 것 같은데
네.
아픈데 롤을 왜 해요?
교통사고 났거든요.
네.
자야죠.
사중추돌 나갖고 오늘 내일 하는데 롤을 해야 나, 나을 것 같은데 이게 빡이 치잖아요.
이야.
사람이 빡이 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몸이 나을 것도 안 나아요.
음.
근데 그때 절실하게 느꼈어요. 아, 게이밍 노트북 절실하다.
음.
그때 기부스 안 했어요?
근데
기부스는 안 했어요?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요?
네.
그때 혹시 뇌를 다친 거 아닐까요?
제가 볼 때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때 이후로, 원래는 이런 분이 아니셨는데 그때 이후로 이렇게 된 거 아닐까요?
그렇죠. 그때 사중 충격.
아, 그때 이후로 좀 나아졌어요.
<laughs> 네?
그때 이후로 좀 나아졌어요.
이게 나아지. <laughs> 자, 블랙 컬러! 거기다가 위쪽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으로 세련되게 굉장히 멋스럽게 준비되어 있는 그런 노트북입니다. 요 노트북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게 오늘 준비된 어, 게이밍 그리고 고사양 노트북 중 첫 번째 제품이었습니다. 묵직하지만 그만큼 데스크탑과 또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자, 그렇습니다.
집에서 흉기로도 쓸 수 있습니다.
다나와 표준 노트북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시월 이십일일 다음 주에 다나와 표준 피씨 파헤치기 방송으로 돌아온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끝까지 많이 응모해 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